별로 한 명씩 어, 마피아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모둠. 모둠별로 한 명씩이니까. 잠깐만. 나도 지금 헷갈리고 있어. 헷갈리면 안 되는데. 나도 기억을 해야 돼서. 자, 숨죽이고. 자, 이제 고개를 들어줍니다. 자, 마피아는 모두 지정됐고요. 자, 지금부터 모둠별 대결을 시작해보는데 다 찍었습니다. 다 찾아내야 됩니다.
공격. 자, 그러면 수비자는, 공격자는 공, 그, 굴려주세요. 이. 자, 이, 아, 사, 사 가져오세요. 사. 저쪽, 저쪽. 니네 거에서 가져와야지. 자, 최대한 많이 밀어야 돼. 최대한 많이. 최대한 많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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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! 자, 이제 공격합니다. 이거 가지고 오면 사 점이에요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시작. 오! 잡아당기면 돼요. 잡아당기면 돼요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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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자, 사 점. 몇 점? 자, 오. 자, 최대한 벌려주세요. 자, 오. 자, 오. 최대한 멀리. 오케이. 자, 이제 공격 들어갑니다. 어. 오! 성공! 자, 오 점. 공격. 삼. 삼입니다. 시작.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. <laughs> 오! 생각보다 멀리 갔어. 과연 성공할 것인가? 아! <laughs> 실패! 자, 다음. <laughs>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오! 시작! 오, 멀리 갔어. 자, 시작! 아! <laughs> 시작! 아! <laughs> 시작! 이! 자, 이! 맞춰야 돼. 자, 준비! 시작! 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.
Oh my goodness!
어! 이게 뭐죠? <laughs> 자, 다음! 자, 삼! 삼, 삼. 자, 시작!
오! 자, 준비. 시작! <laughs> 어, 파란색 팀부터. 어. 오, 육! 이거 갖고 오면 엄청난 점수를 가져가는 거죠. 우와! 자, 과연 가져올 수 있을 것인가? 아! <laughs> 야, 육 점인데. 그 다음. 삼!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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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자, 시작. 오. 오케이, 여기까지. 자, 준비. 시작. 오. <laughs> 걸렸어, 걸렸어. 시작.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와, 육 점. 자, 육 도전합니다. 아, 이현재 선수 어깨가 무겁습니다. 자, 시작. <laughs> 다리 아파. 여기까지. 야, 자, 준비. 자, 시작. 야, 육 점 성공. 자, 다음. 자, 연재 굴려주세요. 연재 선수 주사위. 자, 시작. 사 점. 자, 사 점. 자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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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보내줘. 어, 그렇지. 거기 맞춰서. 시작. 오, 여기까지. 자, 앵그리버드. 자, 준비. 자, 시작. 아! <laughs> 실패. 표정, 이현재 표정. 자, 여기까지. 야, 다음 선수. 자, 다음 선수. 자, 파란 팀부터 공격. 준비. 시작. <laughs> 일이야. 자, 공격. 아, 자, 수비 수비. 수비 최대한 멀리 보내서 일입니다. 이거 만약에 너네가 일 점 하고 얘네가 육 점 하면 동점 아니야? 시작. 야, 왼발로. 우와. 자, 시작. 자, 여기까지. 이거 좀 어렵죠, 난이도. 이거 과연 성공할 것인가? 아, 역전인데? 삼. 삼 점, 삼 점. 자, 삼 빨리 방어. 준비. 어, 시작. 오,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. 자, 준비. 자, 이거 성공할 것이냐, 실패할 것이냐. 자, 시작. 야! 자, 됐습니다. 자, 점수 합산.
아, 이 점. 자, 준비. 야, 둘 중에 마피아 있으면 되게 재밌겠다, 여기서. 시작! 오, 오, 여기까지. 자, 과연? 오, 성공! 자, 끝까지 끌고 가야 돼요. 오, 오, <laughs> 오, 오, 성공! 자, 다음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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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? 삼, 삼, 삼. 야, 이거 수비 잘해야 되죠. 자, 예찬이 괜찮아. 다리가 기니까. 시작! 최대한 다리 길게! 오, 오, 어, 여기까지. 자, 준비. <laughs> 긴장되는 순간! 긴장되는 순간! 오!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! 여, 여기서 넘어뜨리면 재밌는데. <laughs> 자, 마지막 성공! 자, 이것으로 해서 오늘 짝수 팀이 승리한 거죠. 몇 대, 몇 대 몇이죠? 이십오 대 이십사로. 자, 짝수 팀 승! 부터는 이제 마피아 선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마피아가 안 걸릴 경우 마피아가 이기는 거죠. 만약에 마피아가 세 명 이상 들켰다. 그러면 어, 일반 시민들이 이기는 겁니다. 알겠죠? 자, 준비됐나요? 자, 지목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겠습니다. 자, 서로 의견을 공유해서 누가 아까 전에 잘 못하는 것 같다, 일부러 못한 척한 것 같다. 자, 전체 다 발견하는 거예요. 전체 다. 다시 뭐라고?
내가 꽃다리 여기 있는데 나윤이가 그, 그 동그란 거 있잖아요. 그걸 옆에 놔둬.
어, 그래서 나연이가 마피아일 것 같다.
그냥 중간에도 의심되잖아요.
김하민도 의심이 된다.
근데 그 줄 있잖아.
아.
아니, 아니 내가
하나, 둘, 셋 하면 한 명 찍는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! 어, 지금, 잠깐만. 민주, 민주 찍은 사람, 민주. 나윤이 찍은 사람 손들어. 하나, 둘, 어, 나윤이가 제일 많아. 자, 자, 나윤이 일어서. 자, 나윤이는, 자, 모두 고개를 숙여주세요. <laughs> 지난밤, 여러분이 마피아라고 지목한 우리 김나윤 학생. 자, 스스로 정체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, 어, 마피아가 맞습니다. 자, 한 명의 마피아 찾았어요. 자, 다음 마피아.
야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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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둠이야.
자, 다 같이 손가락 들어주세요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민주 일어서. 자, 다 같이 고개를 숙여주세요. 아니, 민주는 마피아가 아닙니다. 시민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, 이제 여러분은 두 번의 기회를 날렸어요. 세 번 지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. 자, 세 번 지목권이 남아있습니다. 세 번.
아까 선생님 마피아 일어났을 때 옆에서 부스럭 소리 난 사람.
<laughs>
아니야, 여기서 부스럭 소리 났다고. 아니야, 진짜 여기서 나갔다.
사, 삼, 이, 일. 자, 손가락 들어주세요. 자, 자, 이성윤 일어나. 자, 다 고개 숙여주시고요. 자, 여기 나는 무엇입니다로 바로 말해주시면 됩니다. 고개 숙여야 돼요.
마피아가 맞습니다.
아! 자, 이제 마피아 한 명만 더 찾으면 되고 기회는 두 번 남았습니다. <laughs> 자, 고개, 자, 하나, 둘, 준비, 손 들고, 손 들고. 하나, 둘, 셋. 자, 하유리 일어서. 자, 고개 숙여주세요. 자, 나는 뭡니다라고 말해주면 됩니다.
나는 마피아가 아닙니다.
어? 하유리는 일반 시민이었습니다. 자, 이러면 마지막 기회 딱 한 명 지목권 있어요. 손가락 들고 하나, 둘, 셋. 자, 재영이 찍은 사람 손 들어. 어, 재영이가 제일 많네요. 자, 류재영 일어서. 자, 다 고개를 숙여주시고요. 자, 지난밤 여러분이 지목한 류재영은 바로 선량한,
마피아였습니다.
네가 말해. 어, 마이크 없이 말한대요. 시작. <laughs>